상일아, 나 그럼 이렇게 할게.
네. 어떻게 해요?
잘 봐.
네.
나 지금 준비해놓는다. 너 형 없을 때 네가 이거 진짜 해놔야 돼.
네.
잠시만.
음.
상일아, 형이 없을 때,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가 여기다가 십 조를 만들어 놓고 갈 거야.
네. 십 조 어떻게 십 조 만들게? 뭘 팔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어, 믹슈가 만약에 호나우지뉴를 만들어 놓는다면 내가 너에게 신혼여행 복귀를 하면서 너에게 선물 하나 사다 줄게. 네가 원하는 거 뭐니?
아, 그거 원래 사다 주기로 했던 거잖아요. 어, 뭐야, 무코코 치과 왜 아직도 있어? 어, 뭐야, 이거, 어? 어, 그냥 팔아버려. 뭐야? 과감하다. 어? 진짜 다 파네? 상한가네. 와. 어, 치차리도 좀 올랐다.
자, 삼 조, 비피 오 조, 그 다음 얘 팔면은, 얘 팔면은 한 이 조, 한 칠 조.
어, 진짜 만드네, 이걸. 오. 칠 조? 그러네. 쓸 것 같아.
일단 상일아, 내가 호나우지뉴 은카를 사놓게.
네. 어.
자, 은카 사면 상일아, 어, 자, 잘 봐.
헐. 이제 뒤돌릴 수 없는데, 이거?
은카 사면, 어, 이거 팔린 것까지 받으면 삼 조에다가 아까 저거 하니까 오 조 넘게 있어.
네.
한 육 조 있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육 조로 못 만드냐?
진짜 한번 해볼게. 아, 육 조로 한번 해볼게. 근데 가능해. 야, 그냥 처음부터 너무 십 조 이렇게 해놓지 말고 간절하게 가야 돼.
왜냐면 봐봐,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호나우지뉴 형님이 구 조예요, 상한가가.
맞지?
근데 내가 만약에 한, 한 육 조에다가 호나우지뉴 일 점 오 조니까 한 칠 점 오 조로 이거 만들면 이득이야.
그치.
그건 맞지?
그건 맞아요.
칠 점 오 조를 만들면 개이득이긴 한데,
원투에 돈 많이 들지.
근데 확률이 좀 개빡세긴 한데.
맞아요. 영 점 오라서. 왜요?
아, 잠깐만. 좀 느낌이 좀 떨어지긴 한다. 너 면상 보니까 너.
아이, 또 형 없을 때도 달라. 그때 책임감이 달라.
아, 그래?
네.
어... 아! 맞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뿌꾸님 오십 퍼센트 스코플리냐요?
야, 잠깐만. 야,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어떤 거요?
얘들아. 야, 이거, 이거 나 궁금하긴 했어. 이거 솔직히. 이거, 이거 있잖아, 여러분들. 이거.
아, 이거.
이거 육십 회 하는 거. 이거 육십 회 누적으로 까는 거 뭐 나쁘지 않다던데? 아니, 여러분들, 왜냐면 저거 사람들이 육십 번 딱 한 번 되는 거니까 저거는 한번 해보는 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어.
예. 그러니까 저도 정확히 팩트는 모르는데 이 육십 개에서 이 누적 있지.
어.
요게, 요게 할만하다고 하더라고. 누적. 그러니까 사실 저 위에 거는 볼품이 없어, 여러분 말대로.
팔가
맞아. 근데 누적 저게 한번 해볼 만하다.
육십 개 먹으려 하는 거니까.
인가.
그렇죠.
해봤는데 쓰레기예요.
아, 쓰레기예요?
일단 근데 아직 모르죠?
나 해봤는데 좋던데 잠깐만, 이게 사람들이 약간 의견이 반반이야 이게. 근데 이게 진짜 무과금 분들의 희망이라는 약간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이럴 땐 진짜 해봐야 돼. 어.
그러니까 저걸 사람들이 조금 궁금해하기 때문에 저거에 대한 밸런스를 우리가 잡아야 된다는 얘기야.
어? 저거 밸런스 잡은 다음에 바로 이어서 뭐 해버리냐면 이거 십 카 소지 한번 해보는 거지 여러분들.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어, 진유 안 돼요. 진유 빼, 좀 빼놔요.
진유야 진유야 아니 진유야 형이라.
<laughs> 어, 좀 빼놔. 아 진짜.
이거 진짜 잘 부탁해. 형 없을 때 꼭 진짜 이게 모먼트로 바뀌어 있어야 돼.
오케이. 형, 저 은카가 진짜 모먼트 바뀌어놓을게. 진짜 보여줄게.
냄초라 네? 얘 고삐 풀지 않게 네가 항상 잘 조절해주고 형 여기서 한 번만 더 가면 뿌꾸 형 화낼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해줘야 돼. 알겠지? 형 신혼여행 가서 저거 모먼트로 바뀌어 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걱정하지 마.
예, 갈게요. 자, 이거는 스킵하겠습니다.
자,
왜냐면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마시, 아, 마, 아, 아시다시피 잠깐만 상일아, 나 진유가 모먼트로 바뀌어 있어.
그렇죠. 네. 알았어.
그래.
알았어.
알지 뭔지 알지?
어, 뭔지 알았어.
됐다 됐다 됐다!
누적이 궁금한 거야?
어, 대박을 줄 수 있는 거다 보니까 해봐요. 해보고 말해요. 네 알겠습니다. 형님 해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 올비피 씨. 빛나네.
야 저거 빼고 다 그냥 가자. 어 어차피 다 조꿀인 거니까 에스에스에스만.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야,
쭉 가가지고 육 카가 A고요.
거의 비피구나.
잠깐만 에스에스에 사십오에다가 요거 일단은 요거 두 개 다 주는 거죠 여기는?
와.
일단 두 개 다 주고 저 악에서 하나 까는 거잖아. 맞지 맞지? 오케이 오케이.
아, 맞죠, 맞죠.
두 개 다 주는 거 요거!
여기서 금카가 떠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비피만 아니면 되는 거 같은데? 이게 비피만 존나 떠? 아 잠깐만. 우리가 근데 만약에 내 아이디에서는 반대로!
금카! 아이고야, 이러면 이거 하지 말자, 여러분들. 아닌 것 같다? 굳이 할 필요가 없었다? 맞죠, 여러분들? 굳이 할 필요가 없었다? 거의 그런 거야. 지금 뿌꾸 형이 방송에서 그냥 비피 패키지 샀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우 잠깐만, 나 내가 내가 제일 극혐하는 게 비피 패키지 사는 건데.
예.
잠깐만, 내가 지금 그걸 한 건데 나는 근데 대신 상자를 사가지고 어 결과를 보려고 했던 놈이다 보니까 다른 계열이긴 해.
예.
다른 툴인데. 와 칠백억 떴다. 근데 아 근데 칠백억 떠도 이게 사실 만족을 못하는 게 어, 약간 이제 여러분들께서 아!
오? 포롤라이다!
보라 은카다!
와! 와, 뭐야!
야 나 은카팩인데 얘들아! 아 일카팩이구나. 아 뭐야, 아, 은카팩 아니구나.
깜짝 놀랐잖아, 형. 아, 은카백 깠네.
아 진짜 밑에 은카팩 비슷한 애랑 있어서 이거 이거랑 헷갈렸어.
아, 은카백 깠었네. 아, 아니야. 북한 거짓말한 거 아니야. 포함팩이었는데 거기서 안 뜨니까 이런 게 뜬 거야. 이해, 이해, 이해. 괜찮아, 괜찮아. 어, 나 진짜 포롤라 은카 뜨는 줄 알았어, 진짜. 와.
아 근데 괜찮아 여러분, 괜찮아요. 이거 붙으면 돼. 잠깐만, 아까 전에 누가 실러선 주공 시즌 국화 준다는 사람이 있었는데? 실러선 주공 시즌 국화 준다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 알박이네요 형님. 다. 아, 아 저거 딱 국화 있으면 한 번에 같이 가면은 best of best긴 한데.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특성을 내가 달아주면 돼가지고 솔직히 이거 십 카 되면 내가 놀랬던 게 뭐냐면 이게 반응 속도가 빨간 맛이어가지고 얘는 쓸만해.
그치 그치 그치.
어, 얘는 쓸만해, 얘는 쓸만해요. 이건 솔직히 능력치도 괜찮고 나오기만 하면.
맞지.
바르셀로나에 이 정도면 여러분들 진짜 귀한 선수예요 이거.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냥 바로 하나요?
아니 근데 바르샤는 키 큰 키퍼 진짜 없는 거야? 우.
그러니까 키퍼가 없어서 그냥 능력치 좋은 애로 쓸 수밖에. 급여 낮은데 능력 좋은 애. 그러니까 사실 십 카 구하는 게 제 초대박이긴 해.
맞아요.
자, 테어슈테겐 요거 만약에 십 카 붙으면 바르셀로나에 진짜로 맛있는 매물.
갑니다. 그쵸? 네. 그쵸?
나 왠지 느낌 이거 같아. 이거 국화 복구 되고 한 번 더 해서 붙을 것 같아.
네. 네. 한 번 더?
왠지 느낌에.
아, 느낌에.
왠지.
어. 설마 최악의 금카 복구는 없겠지?
나 왠지 이거 처음에는 국화 복구가 된다.
자, 요거 눌렀는데 십카가 오야!
이야야야야야야야야.
가장 재미없는 그림인데 이게. 여기서 팔카가 복구가 되고 여기서 뿌꾸형이 빡각을 했는데 그게 삼, 사복. 정확히 딱 보면 사복이에요. 사복. 그냥 넣으면은 이게 딱 깨지면은 사복이에요. 요르르 얍. 아, 오복이었네. 까비.
엠씨 실러선이요? 아 그래, 이게 약간 이런 거 말고 진짜 이제 내가 볼 때 바르셀로나는 여러분들 그런 거 사야 돼. 바르셀로나는 그 키는 작은데 반응 속도가 존나 높은 애들을 사야 돼.
아까 테어처럼.
테어슈테켄 혹은 그러니까 테어슈테켄도 약간 이제 라이브 이런 거 말고 저기 위로 올라가가지고 약간 핫 정도 쓰면 이제 끝나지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이건 존나 잘 막을 것 같아.
아, 인정. 아, 국화, 국화 없구나.
이런 거는 국화만 써도 존나 잘 막을 것 같아. 그죠 여러분들? 금카 금카 게임 받으면
백, 백삼십, 백삼십 넘네.
이거 뭐 잠깐만, 그러니까 약간 핫 정도 가면은 진짜 하시면은 기가 막히게 막을 것 같다는 거죠 여러분들.
백삼십이네. 네. 한데. 네.
엠씨 실러선이 키가 겁나 큽니다. 아, 좀 더 크다. 엠씨 실러선이
아, 다른 시즌보다
백팔십팔. 어?
팔십오인가 그러면?
어 그러네? 와, 나 완전 피알 모션이다. 나 이거 몰랐어. 어, 이거 좋은데?
오, 팔십사. 급여 십사. 그나마 실러선 좀 쓰지 않아요, 그래도?
야, 이거 좋네 여러분들.
어.
열여섯 장 해가지고 국화도전 해봐야겠다 이거. 잠깐만, 이거 나중에 사지면 이거 국화도전 싹 다 때려야겠다 여러분들. 아, 시조가 아니라 강화. 왜냐면 매물이 없으니까 여기 지금 봐봐 여러분들. 여기 매물이 없으니까 매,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어쩔 수 없어. 실러선 짱이네. 야, 나 얘를 몰랐냐 왜? 주공 실러선, 잠깐만. 주공 실러선이 키 백팔십오, 이 엠씨가 백팔십팔, 업 시즌이 백팔십팔. 업도 괜찮네. 급여 일 더 주고.
어? 상일아, 형이,
아, 설마 국화를 하라고?
아니 이거 지금 내가 봐봐 상일아, 이거 지금 열여섯 장 걸어놨어.
네. 뭐, 뭐, 봤어, 봤어, 봤어.
엠씨랑 업을 내가 이십 장씩 사놓고 갔다니까.
아,
자, 너는 내가 없을 때 뭘 해야 되냐? 내가 없을 때 네가 해야 될 거.
네네네. 네, 메모장에 적어놓으시죠?
자, 내가 신혼 여행을 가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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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것도 뭐야, 이씨.
어, 너는 호나우 진유 은카를 내가 사놨어.
네. 네. 네.
그리고 순비피 팔 조를 세팅해 놓을 거야.
네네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선수 팔고 어, 플러스 현질 좀 해놔서.
네. 아, 오케이.
자, 그러면은 호나우 진유 플러스 팔 조는 얼마야?
네.
십 조 좀 넘지. 자, 이걸로 모먼트 진유를 만들어 놔야 돼.
그쵸, 그쵸, 그쵸. 네. 그 영 점 오 퍼센트 도전하라는 거 아니에요?
어, 자, 그리고 어, 업시즌 실러선 팔 카 이십 장 플러스 엠씨 시즌 실러선 팔 카 이십 장 사놓을 거야.
그쵸, 그쵸. 네. 네. 네.
이거를 각 시즌마다 국화 한 장씩.
네네. 네. 네. 한 장씩이야, 무조건?
당연하지.
이십 장에서 하나를 무조건 국가 띄우라고?
당연하지. 그래야 이 중에 하나는 시카고 좀 갈 거 아니야. 막 그럼 하나 쓰고.
어, 저,
왜냐면 이게 매물이 안 나오니까.
저 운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 저, 그, 아, 솔직히 아래 게 더 빡세 보이냐, 왜?
아, 뭐대?
어? 아니, 뭐 가능은 하지. 가능은 해.
자, 자, 호나우진 여기 만들어놨다.
아, 그쵸, 그쵸. 사는 거 아까 봤죠?
내가 왔을 때 이 선수는 모먼트로 바뀌어 있어야 돼.
일 칸 했어야죠. 아, 문신 안 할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문신 안 할게, 걱정하지 마.
너 문신하면 민신 나갔다.
아니, 그래, 그러니까 민신, 아, 문신 죽어나가지.
야, 한 계정에 한 번밖에 안 되는 문신을 나 없을 때 네가 이거 문신한다?
아니, 근데 만약에, 만약에 그럼 내가 이거 두 개를 다 성공했어. 미션 성공하면 뭐가 있어야지, 나도 그러면. 이게,
야, 네가 만약에 원하는 게 뭔데? 얘 원하는 걸 얘기해봐.
아, 원하는 거는 소개팅이죠. 오랜만에 다시 한번 소개팅.
너 어차피 소개팅 해봤자 잘 안.
넘어가자.
아니 그냥 솔직히 네가 진짜 뭐 그거 말고 네가 선물 같은 거 원하는 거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봐.
선물 같은 거?
진짜 사고 싶은 거. 예를 들면 톰 브라운 뭐 이런 것도 괜찮아.
어? 플스.
플스?
어.
게임하는 거?
어, 게임하는 플스.
파이브?
어.
플스 사줄게.
오케이.
실패 시 벌칙으로 나는 솔로 출연 가자.
아, 근데
야, 그럼 실패 시 벌칙으로 나는 솔로에 지, 지, 지원해보기. 네가 나가서 한번 진짜 좆 같은 빌런 한번 돼보는 거야. 그럼 우리 방송 떡상할 수 있잖아. 거기 이번에 십일만 명, 이십만 명 받더라. 야, 가서 그냥 가서 진짜 존나 빌런 한번 해.
실패 시 번지점프 가자.
나 네가 방송에서 나한테 하는 것처럼 하면 돼.
손해보는 느낌, 손해보는 느낌인데 이거?
가든가.
너무 손해보는 느낌인데?
아무튼 저거 저거 해놔야 돼. 이거 진짜 해놔야 돼, 상이라.
일단 한번 해볼게요.
다음 날.
실러선 뒤지게 많다고? 나 이거 이제 믹슈한테 숙제 줬잖아 내가. 국화만 만들어놔. 시카도 아니야. 왜 쉬, 쉬운 미션이라고 이거? 아니 근데 솔직히 호나우지뉴 거래 가능 카드로 만드는 건 쉬운 미션이 아니야.
영 점 오 퍼센트야. 이거는, 이거는 사 퍼센트인가 그렇고.
예예예. 예. 국화 만드는 게 오히려 좀 진짜 쉽지 않나? 아, 우리 믹슈 형 없을 때 잘하고 있어.
아이따마 섹시바리 인증님 별풍선 백 개 짱짱 짜장짱.
가리개로 많이 써 나 좀.
아, 많이 써야지.
형 결혼 축하해.
여러분들 가리개 오늘 또 그거 올려주세요.